오지가 많은 경북 지역에 최근 소방서 신설이 활발합니다. 삼 년 이내엔 경북 모든 시군에 소방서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기존 안전센터에 비해서 인력과 장비 그리고 기능이 대폭 보강될 전망입니다. 최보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예천 일일구 안전센터 옆 공터에 삼 층짜리 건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이달 준공하는 예천 소방서입니다. 지금까지는 문경 소방서에 속한 안전센터와 지역대가 예천 군민의 안전을 책임져 왔습니다. 하지만 안전 예방에 대한 수요가 늘고 소방서의 필요성이 증대되면서 이 년 전부터 소방서 신설이 추진됐습니다. 새롭게 소방서가 생기는 지역은 도내 시군 여섯 곳. 봉화와 청송은 이 년 뒤 소방서가 들어서고 울릉과 군위, 영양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신설됩니다. 삼 년 이내 도내 모든 시군에 소방서가 생기는데 먼저 인력과 장비가 대폭 보강됩니다. 지역을 전담하는 인력이 지금보다 일 점 오 배가량 늘고 특수 차량과 장비도 배치됩니다. 기능적인 면에서도 사고에 대응하는 수준을 넘어 예방과 소방 교육까지 하게 됩니다.
소방서 어, 등급 기준에 맞춰가지고 화, 그 화재 진압 장비도 하고 인력도 보강하게 됩니다. 특별조사와 같은 소방안전대책을 효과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되고.
면적이 넓고 산지가 많은 경북에 새롭게 들어서는 소방서가 제 역할을 해낼지 주목됩니다. 엠비씨 뉴스 최보규입니다.